어제 유월 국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생 국회를 만들려고 했는데 어제 하루 벌어진 국회 모습은 사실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어제 국회에서는 이명박 정부의 비리 의혹을 덮기 위한 야당 의혹, 의원에 대한 의혹 제기, 이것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분명 이번 저축은행 게이트는 대통령의 잘못된 인사로 시작이 된 것인 만큼 예고된 권력형 민생재앙이었습니다. 정부 여당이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도 정부 여당의 그 누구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가 정부를 상대로 질의를 해야 하는데 야당 의원에 대한 터무니없는 음해와 중상 모략으로 물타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정략적으로는 아마 좋은 전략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 민생은 내팽개쳐집니다. 여당 국회의원이 이명박 정권의 비리를 덮는 특공대가 돼서는 안 됩니다. 비리를 덮으려다 보면 국회에서 민생이 사라집니다. 도가 지나칩니다. 상식을 벗어난 정치는 또다시 현 정권에게 부메랑으로 돌아갈 것임을 경고합니다. 지금 이명박 정부는 나라 안의 살림을 돌보는 내치도, 또 나라 밖에 국익을 도모하는 외치도 모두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동안에 민생 역시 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교 통일 분야 대정부 질문이 있는 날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는 전쟁 승리가 아니라 평화입니다. 평화는 민생의 토대가 되고 경제 안정의 기초입니다. 통일 외교도 이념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민생으로 접근하면 답이 보입니다. 평화는 민생이 활짝 피어나도록 하는 토양과 같습니다. 민생 진보의 정신 속에서 우리 민주당은 오늘 국회에서 평화를 토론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 저, 주 의원님들께서 발언을 사양하시겠다고 해서 특별한 말씀이 있으십니까? 아, 뭐, 뭐 말씀하실 분 네.
제가 어제 백 분 토론이 늦게 끝나가지고 지금 <laughs> 토끼 눈입니다. 토끼 눈.
그래, 그래, 그래도 남은 말이 있는 모양이죠.
그 지금 그 손학규 당대표님 말씀도 있으셨습니다마는 어, 이번 그 저축은행 사태 수사의 본질은 엠비정부 들어와서 시작된 퇴출 저지 로비, 그리고 이천팔 년 오월부터 은폐된 저축은행의 부실입니다. 제가 어제 이 김광수 한나라당 수석 전문위원, 이분이 한나라당 수석 전문위원으로서 무슨 일을 했는지 이것을 밝혀야 된다고 어제 원내대책회의에서 말했었습니다. 지금 보도에 따르면은 한나라당 수석 전문위원을 지내면서 부산저축은행에서 퇴출 저지 청탁과 함께 오천만 원을 받은 의혹이 있다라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엠비 캠프 출신 비비케이 대책팀장 은진수, 그리고 엠비 정권의 경제검찰총장 김종창에 이어서 지금 세 번째 뇌물수수 의혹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한나라당은 남의 탓, 전 정권 탓, 물타기 시도하지 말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민주당의 수석전문위원이 이런 일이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두 번째는 어제 이석현 의원이 얘기한 곽승준, 이웅렬, 신삼길 라인입니다. 곽승준 위원장은 신삼길 회장을 처음 만나 인사만 나눴을 뿐이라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방점이 처음 만났다, 예, 찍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웅렬 회장을 매개로 한 곽승준, 이웅렬, 신삼길 라인, 여기에 민주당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삼화저축은행은 성공한 퇴출 저지로비입니다. 정진석 수석이 사외이사로 있었던 삼화저축은행은 엠비캠프 출신이며 고대 동기인 이팔성 회장의 우리금융지주사가 인수했습니다. 더더욱 인수 조건이 추가 부실이 있으면 팔백억 원을 예보에서 지원하겠다는 조건을 달아서 인수를 했습니다. 예보 지원은 결국 국민 세금으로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금융 관계자 말에 따르면은 올해 초에 갑자기 삼화저축은행 인수 티에프가 꾸려졌고 인수 과정이 두 달 샘 만에 뚝딱 끝났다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화저축은행 수사는 뒤늦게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야당에서 지금 자꾸 삼화저축은행 얘기를 꺼내니까 지금 이 삼화저축은행 신상규 회장으로부터 돈받은 뭐 국회의원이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어디선가 또 흘리고 있습니다. 성역 없이 수사하십시오. 그러나 수사의 초점이 흐려져서는 안 됩니다. 검찰 수사가 정말 이번에만큼은 제대로 돼야 합니다. 비비케이 보훈 인사의 대표적인 은진수 의원, 벌써부터 봐주기 수사 아니냐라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부산저축은행 수사 맡고 있는 중수부 역시 비비케이 보훈 인사의 김홍일 중수부장입니다. 비비케이 보훈 인사와 비비케이 보훈 인사가 만나서 수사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겠다고 지난주 일요일 법사위원들이 나와서 성명서까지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구속 죄명이 알선수재입니다. 알선수재는 벌금형 구형이 가능합니다. 공무원 뇌물 수수가 되면 십 년 이상의 징역형을 내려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지금 시중에는 벌써부터 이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맡은 중수부장이 올 팔월 검찰 인사에서 서울지검장으로 갈 것이고, 삼화저축은행 수사 책임자인 서울지검장은 검찰총장 후보가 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또 삼화저축은행 수사를 맡은 담당 부장검사는 노무현 대통령을 수사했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더 이상 짜맞추기 수사는 안 됩니다. 제대로 검찰 수사하시라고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